저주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음, 이제 우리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그러니까 십삼 장 이후로 이 여호수아의 후반기, 특별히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는 이제 그 가나안 족속에 대한 정복 후에 이제 분배, 분배와 정착에 관한 이야기인데, 그 중에서 오늘 이제 십오 장부터 십구 장까지는 앞에 있어 십삼 장에서는 요단강 동편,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이제 두 지파 반에 대한 그러한 이 땅 분배가 있었다면, 이제 오늘 십오 장부터는 본격적으로 아홉 지파 반, 그죠? 요단강 서쪽에 아홉 지파 반에 대한 그러한 이 땅 분배가 이루어지는데, 오늘 가장 먼저 아홉 지파 반 중에 가장 먼저 어느 지파에게 지금 이 가나안 땅이 낙점되고 있습니까? 무슨 지파가 나와 있죠? 유다 지파죠. 자, 형제들의 순서대로 야곱의 아들들의 순서로 보면 오늘 유다는 사실 순서에 나오면 안 됩니다. 아, 왜냐하면 유다는 야곱의 몇째 아들이죠? 넷째 아들입니다. 순서적으로 보면 당연히 우에 있는 형들이나 르우벤은 이쪽 요단강 동편에 이제 정착을 했으니 그럼 다른 형제들이 나와야 되는데, 오늘 유다가 가장 먼저 나온 것은 이것은 그냥 되어진 일이 아니고 이것은 충분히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장 먼저 유다가 이제 땅을 분배를 받고 지파, 그리고 그리고 가장 넓은 땅을 분배를 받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 유다 지파는 후에 누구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고 그 지파이고, 그리고 짧게는 유다, 아, 저 다윗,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서 유다 지파는 이제 단순히 유다 하나의 지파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유다는 이스라엘 민족의 근간을 이루는 그런 지파이기 때문에 즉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님의 섭리가 아주 적극적으로 개입이 되고 있는 것이죠. 어, 이 유다 지파의 후손 다윗이 세우게 될 이스라엘 왕국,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실현될 이 메시아 왕국의 어떤 풍성함을 우리가 아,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볼 수 있는데, 결국은 이것도 어, 앞에서 야곱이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예언한 대로 된 겁니다. 예언한 대로. 그러니까 야곱이 죽기 전에 이 자녀들에게 축복을 하게 되는데, 이 사십구 장 팔 절로 십이 절에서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로 십이 절에서 유다 지파에게 예언을 했죠. 아, 유다야, 너는 이렇게 될 것이다. 그, 이, 그, 이 예언대로. 그러니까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규가, 규라는 건 뭐예요? 왕의 규죠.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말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여러분, 이 야곱을 통해서 약속된 것이지만 결국 이것은 누구의 약속이다? 하나님의 약속이죠. 이 세상에 돌아가는 모든 그러한 상황들이라든가 역사는 철저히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예언대로 이루어져 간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신앙적으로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 가운데 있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이고, 그 약속을 붙들고 간다는 것은 뭐예요? 철저히 말씀에 내가 순종하면서 가겠다라는 결단이지요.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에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지금 우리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대한 약속을 주셨죠. 약속은 아직 이르지 않은 겁니다. 미리 주신 겁니다. 이루어지지 않은 겁니다. 실상은 아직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미리 주셨던 약속을 붙들고 순종하며 나아가겠을 때 그 약속된 것을 실상으로 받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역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바라봐야 될, 우리가 바라봐야 될 땅도 역시 뭐예요? 영적인 가나안이다. 음? 영적인 가나안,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약속된 땅, 저 영원한 땅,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베드로 사도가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오늘도 우리가 그 땅을 바라보며 영적인 가나안 땅, 그 천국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의 약속의 신앙 안에 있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왜 우리가 보면 끊임없이 이런 설교를 많이 합니다만 우리 안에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약속을 굳게 붙들고 신뢰하고 나아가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를 잠시 생각을 해봤어요. 왜 그럴까? 우리에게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선제적인 경험이 있어요. 선경험. 뭐, 뭐 보고 놀란 것은 소뚜껑, 소뚜껑 보고 놀란다는 말이 있잖아요. 왜 우리가 끊임없이 이런 설교를 해야 되고 이런 설교를 들어야 되고 왜 끊임없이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신뢰하며 나아가자라고 하는 이 이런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곱씹어야 되는 이유가 뭘까? 우리 안에는 신뢰에 대한 불신이 이미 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어디에서 경험된 겁니까? 네, 사람들을 통해서. 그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뭔 약속을 하고 그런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게 될 때, 아, 우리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그래, 약속은 반드시 믿는 거야. 믿고 가면 돼. 그 약속대로 돼. 라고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면 되는데, 근데 우리는 이 선제적인 경험을 통해서 어떤 경험이 있냐면 약속에 대한 불신이 있는 거야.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약속을 어김을, 나도 약속을 어기고 또 내가 배신을 당하고 그런 연약함이 우리 안에 있으니 그런 것들로 말미암아 역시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약속에 투영이 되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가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것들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믿을 존재는 아니죠. 신뢰할 존재는 아니죠. 오죽했으면 사람은 그냥 사랑할 존재라고 얘기했겠어요. 그 사실 반, 반복이 뒤집어서 얘기하면 그만큼 세상 가운데 불신과 배신과 그런 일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식언치 아니하시는 분이다. 음, 식언한다라는 말, 응? 하나님은 말을 바꾸시는 분이 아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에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주님께서 어? 먼저 가셔서 우리가 가게 될 영원한 저 가나안, 영적인 가나안 땅, 그 땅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지파가 그 땅을 분배받는 것처럼 우리에게 약속된 거처, 우리가 저 영적인 가나안인 천국에 가서 음, 어, 이제 거처하게 될 그 집을 예수님이 이미 우리를 위해서 마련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걸 믿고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구약과 오늘 이 여호수아서 십오 장을 보면서도 마찬가지겠지만 구약에서 계속 반복되어지는 우리에게 보여주는 일들은 뭐냐면 하나님은 예언하셨고 하나님은 약속하셨고 그 약속은 반드시 실현된다. 이런 어떤 하나님의 예언에 반드시 성취되는 이 성취되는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뭘 배워야 돼요? 두 가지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아멘이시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와 함께 동시에 두 번째는 뭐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약속을 우리는 받을 수 있다 라고 하는 그런 결단을, 두 가지의 결단을 우리가 하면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거룩한 주님의 날, 특별히 오늘은 창립 기념 주일입니다만 이 날에 또 우리에게 주시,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을 줄 믿습니다. 개인적으로, 교회적으로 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약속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수많은 약속들이 있지만 그 약속이 그냥 내 것이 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결단해야 될 건 뭐냐면 그렇습니다. 주님, 그 약속이 내게 성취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약속이 나에게 성취되기를 위하여서 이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힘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이 거룩한 주님의 날 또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